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니, 시작하기 전에 우리 하만이었나요? 하만 친구들 중에 막 춤추는 노란색 옷 입고 춤추는 친구 있었고, 우리 백력 종합사회복지관 친구들 막 이렇게 턱 끼고 기다리는 친구들도 있었고요. 누리꿈터 친구들은 어떤 춤을 추고 있었던 건가요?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우리 제천시 누리꿈터 친구들 막 춤추고 난리 났어요. 마지막 시간까지 우리 여러분들의 열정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금 선생님들과 함께 1시간 반 정도를 이제 달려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요. 계속 1시간 동안 우리 선생님들이랑 활동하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또 이제 앞으로 남은 30분도 선생님과 함께 할 건데요. 선생님의 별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요, 우리 평창 수련원에서 맑고 아주 시원한 목소리를 가진 사이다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손 흔들어줬어요. 아, 고마워요. 감사해요. 너무 신나네요. 선생님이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되게 1시간 동안 기다렸는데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자, 우리 여러분과 선생님 이번 시간 시작하기 전에 조금만 스트레칭 한번 해볼까요? 자, 어깨도 한번 돌려보고 어깨도 한번 쭉쭉 돌려볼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계속 앉아만 있었으니까. 자, 한번 팔도 위로 쭉 뻗어보시고 쭉 뻗어보시고, 다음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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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음 왼쪽으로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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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오, 허리도 한번 풀어주시고요. 자, 어깨 뒤로도 한번 넘겨보고, 다음 박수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를, 자, 느리게 느리게 박수, 느리게 박수, 한 10km 정도로 느리게 박수, 느리게 박수, 30km. 자, 속도를 올려보세요. 조금만 더. 50km, 100km. 좋습니다. 여기까지. 아, 이제 손도 한번 짝짝 풀어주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 열심히 해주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사이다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이 함께할 의사소통 역량에 대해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의사소통이란 무엇일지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의사소통이란, 친구들, 의사소통이 뭘까요? 얘들아, 의사소통이 뭘까? 지금 선생님이랑 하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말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듣고 또 여러분이 막 몸으로 행동하는 걸 선생님이 보고, 아, 이 친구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라고 알고 있는 게 의사소통입니다. 자, 의사소통 한번 볼게요. 의사소통이란 정의는 이렇게 써져 있어. 생각과 질문, 아이디어와 해설 방법을 공유하는 데 필요한 소통 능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의사소통은 이런 것 같아. 선생님이 하는 말, 내가 하는 말이나 행동을 상대방에게 전달하고 또 상대방의 행동이나 정보를 내가 받아들이는 그런 과정을 의사소통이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의사소통에는요, 두 가지가 있어요. 의사소통의 종류 두 가지. 첫 번째는 따단, 언어적 의사소통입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보면 의사소통의 종류, 언어적 의사소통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이렇게 글이나 혹은 말로 표현되는 것을 언어적 의사소통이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두 개 있다고 했는데 한 가지는 뭘까요? 안 언어적 의사소통일까요? 네, 이 말을 멋있는 말로 우리 비언어적 의사소통이라고 합니다. 비언어적 의사소통에는요, 뭐가 들어갈까요? 자, 바로 표정, 그 다음 말투, 이런 것들. 아까 앞에 라푼젤 선생님과 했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들이 비언어적 의사소통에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선생님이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표정으로 아 너무 감사해요 라고 표현하는 것과 고맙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 자, 첫 번째가 고마운 것 같나요? 두 번째가 고마운 것 같나요? 1번, 2번. 1번. 1번이에요. 1번이 고마운 것 같아요. 아, 2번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첫 번째, 선생님이 고맙다고 표현을 할 때 그냥 말로만 고마워 라고 하는 것보다 표정이나 행동을 같이 하는 것이 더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말했죠. 언어적 의사소통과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언어적 의사소통, 비언어적 의사소통에 대해서 활동으로 해볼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활동지를 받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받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짜잔! 자, 화면은 활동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칸 3개, 하나, 둘, 3개와 활동 밑에 칸 4개가 있는데요. 다 활동지 없이도 가능한 겁니다. 혹시 활동지가 없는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그냥 종이와 볼펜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통해라 텔레파시라는 활동을 할 거예요. 이번에는 언어적 의사소통을 선생님과 함께 해볼 건데요. 짜잔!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어떤 동물인지 맞춰보세요. 단 질문을 할 수 없고요. 듣기만 하는 거는 친구들이 어려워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앞에 설명을 써줄 거예요. 글자가 보이면 보이는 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우리 활동지 있는 친구들은 1번 칸에다가 그려주시면 되고 없는 친구들은 그냥 빈 종이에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채팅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선생님이랑 소통하는 것처럼 안 느껴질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채팅창에 입력을 해주시면 선생님이 그 답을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완벽하게 선생님 이게 정답 같아요 라는 생각이 들면 채팅창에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기관 선생님들께서도 친구들이 토론하에 나온 정답을 채팅창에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문제, 어떤 동물일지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무지개를 한 줄만 그려주세요. 무지개. 자, 어려울 수 있어요. 무지개를 한 줄만 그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종이에 1번 칸에 무지개를 한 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 무지개의 아래쪽을 막아주세요. 무지개의 아래쪽을 막아주세요. 다음 갑니다. 그 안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무지개를 그리고 아래쪽을 막은 다음에 동그라미를 그려달래요. 그 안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네 번째, 동그라미 안에 점 두 개를 찍고, 아, 근데 점이 얼마나 크기로 찍어야 될까요? 잘 고민해보세요. 동그라미 안에 점 두 개를 찍고 그 밑에 선을 그어주세요. 지금 답을 보낸 친구 있는데 아직 답 보내는 거 아니고 그 밑에 선을 그어주세요. 다음, 무지개 아래쪽에 네모 4개를 그려주세요. 무지개 아래쪽에 네모 4개? 네모 4개. 자, 네모를 어떻게 그려야 할지 우리 친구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림이 다 그려졌다면 우리 친구들, 같이 있는 친구들과 함께 그림을 나는 이렇게 그렸는데 너는 어때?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같이 보여주시고 지금 혼자 하는 친구들은 화면으로 그림을 선생님한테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연 선생님이 그린 그림은 어떤 동물이었을까요? 보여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선생님과 과연 똑같이 그림을 그렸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채팅창에다가 그 답을 올려주시면 돼요. 돼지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돼지 아닙니다. 거북이일까요? 오! 비슷한 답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르마딜로? <laughs> 자, 고래 아니고요. 자, 하마, 해파리 아닙니다. 자라, 활? 자, 과연 정답은? 많은 친구들이 적어주고 있는데요. 정답은요. 선생님은 그림을 이렇게 그렸어요. 따단! 자, 선생님의 그림을 보고 친구들과 그림이 맞는지 한번 보시고요. 정답은 거북이었습니다. 자, 정답 맞힌 친구들 박수! 아, <laughs> 고마워요. 정답은 거북이었습니다. 이거는 완전 쉬운 문제였어요. 쉬운 문제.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두 번째 칸에 그려주시면 돼요. 하트를 그려주세요. 하트. 얘들아, 하트 어떻게 생겼을까요? 선생님 보여줄게요. 따단, 짜잔, 하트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트를 그려주세요. 자, 하트 다음에 하트 안쪽에 점 두 개를 찍고, 하트 안쪽에 점 두 개를 찍고, 다음, 아래에 납작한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하트 그리고 하트 안쪽에 점 2개 찍고 아래에 납작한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납작한 동그라미, 얼마나 납작한 동그라미 선생님이 그리라고 하는 걸까? 자, 다음 동그라미 안에 선을 그어주세요. 이번엔 동그라미 안에 선을 그어달라고 하네. 자, 선. 다음 갑니다. 이거 어려워요. 하트 바깥에 엄지손가락 모양의 원을 그리고, 자, 내 엄지손가락 한번 보세요. 아, 내 엄지손가락 어떻게 생겼지? 아, 엄지손가락 모양의 원을 그리라네. 자, 다 그려졌나요? 하트 바깥에 엄지손가락 모양의 원을 그리고, 다음 원의 아래쪽에 동그라미 2개를 그려주세요. 원의 아래쪽에, 그린 원의 아래쪽에 동그라미 2개 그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중에 타타라고 보낸 친구 있어요. 타타가 그 방탄소년단 캐릭터. 선생님도 하트 그리고 딱 그렇게 생각했어. 아, 방탄소년단 캐릭터랑 굉장히 닮았는걸? 이렇게. 다음! 원 안쪽, 하트의 아래에, 잘 보세요. 원 안쪽과 하트의 아래에 뒤집어진 하트 2개를 그려주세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이 나옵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선생님이 그린 그림은 어떤 동물이었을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맞춰볼게요. 자, 일단 디그다라고 어떤 친구가 디그다. 선생님이 아는 그 디그다 맞나요? 두더지 같이 생긴 그 친구 디그다. 원숭이인 것 같아요. 아, 동물인데 복숭아인 것 같아요. 자, 타타. 아, 타타가 선생님이 생각한 그 방탄소년단 캐릭터인 것 같고, 햄스터 같아요. 감사합니다. 나무늘보 아니면 오케이, 뱀이요? 뱀이 어떻게 나오지? 둘리, 물고기. 자, 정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그린 정답은요. 짜잔, 요렇게 그렸어요. 안에 보면 타타 그 캐릭터 얼굴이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죠? 자, 정답은 펭귄이었습니다. 외계인 아니고 펭귄. 자, 정답 맞춘 친구들, 아, 춤추는 친구 있어요. 춤추는 친구들도 있고. 네, 좋습니다. 마지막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림 그리기, 동물 그리기 마지막 문제. 아, 정답인 친구들은 선생님 알려드릴게요. 자, 세 번째 칸에다가 납작한 원을 그려주세요. <laughs> 어째서 저에게는 디그다가 점점점. <laughs> 그림이 다 다를 거예요. 자, 납작한 원을 그렸나요? 우리 세 번째 칸에. 다음, 원 안에 웃는 눈 2개를 그려주세요. 원 안에 웃는 눈 2개. 벌써부터 뭔가 보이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웃는 눈 아래에 웃는 입을 그려주세요. 웃는 눈 아래에 웃는 입을 그려주세요. 어떻게 웃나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웃을까? 각자 생각하는 웃는 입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자, 원 위에 무지개를 한 줄 그려주세요. 우리 아까 납작한 원을 그렸는데 이 원 위에 무지개를 한 줄 그려주세요. 자, 오케이. 다음, 어떤 동물인데? 자, 무지개 안쪽에 점 두 개를 찍어주세요. 무지개 안쪽에 점 두 개. 과연 어떤 동물일지. 다음, 무지개 위에 뿔을 두 개 그려주세요. 뿔. 뿔이 어떻게 생겼을까, 얘들아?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생겼을까요? 여러분? 자, 뿔을 두 개 그려주세요. 다음, 왼쪽 뿔에 왼쪽에 물방울 하나, 오른쪽 뿔에 오른쪽에 물방울 하나. 자, 과연 왼쪽 뿔에 왼쪽에 물방울 하나, 오른쪽 뿔에 오른쪽에 물방울 하나. 자, 우리 친구들 지금 그린 그림을 옆에 친구하고 한번 나눠보시고, 아, 나는 그림이 이렇게 나왔는데 너는 어떻게 나왔어? 라고 한번 비교해 보신 다음에 답을 채팅창과 화면으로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악마? 악마가 아닌가요? 말인가요? 자, 모자 쓴 인간이에요, 선생님. 개미예요! 벌이에요! 자, 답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사막여우 같아요. 호빵맨 같아요. 코난! 코난, 코난. 채팅창이 너무 빠르게 <laughs> 올라가서요. 이름을 읽어줄 수가 없네요. 자, 우리 임유민 친구가 코뿔소인 것 같아요. 인동 지역 아동센터에서 박쥐인 것 같다. 자, 선생님이 그린 그림의 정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라온꿈터 친구들 소, 다 많은 친구들이 송아지다, 소다 알려줬는데요. 선생님은 그림을 짜잔! 요렇게 그렸습니다. <laughs> 놀랍죠? 자, 뿔, 오른쪽 뿔에 오른쪽에 뭐 물방울 하나 막 이렇게 알려주는데요. 우리 보은군 청소년 문화의 집 친구들 이잉이라고 아주 굉장히 슬퍼하고 있어요. 정답은 소였습니다. 소 맞춘 친구들 한번 댄스 타임! 예! <laughs> 고마워요. 자, 그렇다면 <laughs> 우리 송강사회복지관 조민 친구 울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거는 많이 맞추고 적게 맞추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선생님의 말이 이해하기 쉬웠는지 어려웠는지를 보면 돼요. 선생님이 방금 설명했던 자, 이 화면을 보면 따단 이렇게 굉장히 글자로 선생님 납작한 원이 얼마나 납작한 거죠? 웃는 눈은 그냥 이렇게 웃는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웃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선생님의 설명이 좀 부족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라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듯이 우리가 의사소통을 할 때에는 내가 생각한 것과 상대방이 이해한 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소통할 때 주의해야 한다라고 선생님이 알려드릴 수 있겠어요. 자, 다음, 소 잘 그렸죠? 자, <laughs> 다음에는요, 여러분들 어려웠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이번에는 조금 더 쉽고 재미있는 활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번 활동은요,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활동인데요. 의사소통이 아까 선생님이 첫 번째, 언어적 의사소통이 있다고 했고요. 한 가지 더 뭐가 있다고 했죠? 안언어적 의사소통 아니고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있다고 했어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행동, 표정을 가지고 친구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비언어적 의사소통에 대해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선생님이요, 영상을 하나씩 보여줄 거예요. 총 4개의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에 나온 이 주인공이 내가 됐다고 생각하고 아, 과연 어떤 상황일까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만약에 나라면 어떻게 할까라는 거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일지 맞춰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이 상황이 나한테 왔다면 내가 과연 나는 어떻게 했을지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같이 볼게요. 오, 아까 라푼젤 선생님이 나왔네요. 라푼젤 선생님이 나와서 뭔가를 보고 있어요. 자, 짜잔! 와, 신나요! 과연 무슨 영상이었을지 우리 친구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라푼젤 선생님이 나와서 막 인형을 요리조리 살펴봤어요. 상황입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친구가 나와서 막 좋아해. 두 번째 상황을 보고 어떤 상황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막 이렇게 박수치면서 노래하는 걸 보니 생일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라푼젤 선생님이 생일인데 뭔가를 선물 받았어요. 그런데 무엇이었죠? 우리 라푼젤 선생님이 갖고 싶었던 인형을 선물로 받은 것 같아요. 라푼젤 선생님의 표정은 너무 좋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상황 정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상황 정답은 라푼젤 선생님이 생일인데 내가 원하던 선물을 생일 선물로 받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아까 선생님이 두 번째 고민해보라고 했지요. 만약에 내가 라푼젤 선생님처럼 생일인데 내가 갖고 싶은 선물을 받았어. 그러면 나는 어떻게 했을지 우리 채팅방에 같이 한번 입력을 해주실게요. 입력할 수 있는 친구들은 입력해주시고 기관에서는 옆에 친구들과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laughs> 선생님 손을 따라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자, 아, <laughs> 무야호라고 할 것이다, 나는. 아, 옥천 방과후 아카데미 무야호라고 할 것이다. 아, 우리 송강 친구 광란의 댄스를 추고 싶을 거다. 아, 그런데 우리 민희는 아, 가지고 싶은 선물이 너무 비싼데. 그런데 thank you so much. 아, 난 너무 기쁠 것 같다. 아, 무야호라고 말할 거예요. 좋습니다. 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요. 아, 이 친구가 나한테 너무 줘서 선생님도 춤을 출 것 같아요. 너무 고맙다고 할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laughs> 그냥 다시 준다고 하는 친구도 있네요. 자, 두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 자, 우리 남자 선생님이 나와서 지나가는데 옆에 샤라랑 하고 지나갔어. 그런데 표정이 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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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랑. 자, 과연 이 상황에서 무슨 상황이었을지 생각해보고 다음 나였으면 어땠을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상황이죠. 우리 남자친구가 지나가요. 지나가요. 지나가고 있는데 상황을 우리 친구들이 적어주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쓱 봤어. 쓱 봤는데 누가 지나가고 있었죠? 라푼젤 선생님이 긴 머리를 넘기면서 샤라랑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에 선생님 표정을 보니까 어떡해요? 막 턱을 괴고 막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어떤 상황인 것 같아요? 짝사랑하는 느낌. 아, 첫눈에 반한 상황인 것 같아요. 아, 선생님이 봤을 땐, 아, 샤라라, 아, 사랑에 빠짐. 자, 좋아하는 장면인 것 같죠? 선생님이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와피 친구 이렇게 턱 괴고 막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설레임을 느끼는 것 같은데, 선생님은요, 이 장면을 보고 첫눈에 반한 것 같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좋아하는 연예인을 만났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 자, 과연 그렇다면 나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했을 것 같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우리 채팅창에 입력해 보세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 바로 프로포즈! 아, 그냥 갔다가 바로 고백한다! 자, 하는 친구도 있고요. 아, 나는 저녁에 이 남자 선생님처럼 이불킥, 이불킥 이렇게 할 것 같다. 아, 인사를 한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한다. 아, 연예인이면 사인을 받으러 간다. 그 다음 기절한다 하는 친구도 있고요. 선생님 같으면요, 그냥 그 길을 한 번 더 걸어갈 것 같아요. 선생님이라면, 아, 나라면, 아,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다. 그러면 이 사람이 또 올 수도 있겠지? 하고 또 거기를 걸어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 번호 좀 달라고 말할 것 같다. 굉장히 주체적인 <laughs> 친구들이 많군요. 자, 다음 세 번째 문제 갑니다. 세 번째!
과연 어떤 상황일지 표정이 굉장히 안 좋네요. 집중해서 보세요. 행동도 조금 막 어디로 어디로 막 달려갑니다. Oh my god, oh my god. 문을 두드렸는데 여기까지. <laughs> 굉장히 당당하게 단어를 입력한 친구들이 있어요. 자, 먼저 첫 번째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첫 번째 상황, 표정이 굉장히 어떻게요? 표정이 굉장히 화려한 하모니라고요? <laughs> 자, 표정이 굉장히 어디가 불편해 보입니다. 어디가 불편해요? 아, 배가 불편해요. 다급함이 느껴지죠? 자, 세 번째, 어디로 다 막 어떻게 다녔죠? 달려갔나요? 달려가고 있습니다. 화장실로 달려갔더니 쾅쾅쾅 문을 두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아, 신호가 왔는데, 나는 신호가 왔는데 상대방은 열어줄 생각을 안 하네요. 화장실이 급해서 갔는데 화장실에 문이 열리지 않아. 내가 들어갈 공간이 없어. 자, 만약에 이런 상황일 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는지 입력해 주세요. 아, 화가 난다. 아, 막 운다. 아, 너무 급해서 나 운다. 자, 과연. 아, <laughs> 소리를 지른다. 자, 다른 화장실로 간다. 기다린다. 아, 무야호는 굉장히 많은 데에 사용되네요. 아, 그냥 해결한다. 자, 오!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그냥 그 자리에서 해결하고 싶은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아, 다른 이성의 화장실로 간다. 잡혀갈 것 같은데. 자, 포기하면 편해. 포기하면 편해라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표현을 잘 해주고 있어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 문제로 가볼게요. 마지막 문제의 상황도 함께 보고 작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걸어가고 있어요. 내가 만약에 여자친구라면, 우리 라푼젤 선생님이라면 어떻게 할지, 무슨 상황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뭔가 하늘을 보고 움직이는 과정에서 마지막 영상까지 보셨어요. 자, 첫 번째 상황 한번 볼까요? 우리 라푼젤 선생님이 어디서 나왔는데, 아, 소매치기 아니고요. 어떤 상황일지 생각해 보세요. 음식을 숨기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나왔는데 하늘을 보면서 행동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뭔가 비가 오는 것 같은 상황인 것 같아요. 두 번째 갑니다. 가방을 막 뒤졌어요. 뭘 찾고 있을까요? 비가 오는 상황에서 뭘 찾을까? 오케이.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친구가 우산을 쓰고 가는데 뒤에서 표정이 안 좋아요. 왜 그랬냐면 비가 오는데 나는 우산이 없어. 우산이 없을 때. 여러분, 비가 많이 오는데 내가 만약에 우산이 없어요. 그러면 나라면 어떻게 할지 채팅창에 한번 쳐주세요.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비가 많이 오는데 우산 없어서 슬퍼하는 모습이다. 아, 오케이. 내가 상황이라면 모자 쓰고 나는 뛴다. 다음, 하나, 둘, 셋 하고 뛰어간다. 아, 엄마한테 전화한다. 그 다음에 부탁을 할 수도 있겠죠. 앞에 우산 있는 친구한테 아, 부탁 한 번만 할 수도 있겠고요. 아, 편의점에 가서 우산을 빨리 사러 간다. 오케이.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린다. 이거 멋있는데요? 옷으로 이렇게 나를 덮어서 달려간다. 좋습니다. 가방을 머리에 쓴다. 다양한 많은 답변들이 나왔는데요. 선생님이라면 우산을 다른 친구들한테 좀 빌리거나 같이 있는 친구들한테 부탁해서 같이 갈 것 같아요. 엄마 찬스 친다는 친구들도 있고요. 굉장히 대단히 친구들 의사소통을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본인의 의사를 이렇게 잘 표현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기까지 선생님과 함께 의사소통에 대해서 해봤어요. 우리 친구들 의사소통 잘 알아들었는지. 자, 첫 번째 선생님이 의사소통에 대해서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어떤 게 있다고 했죠? 언어적 의사소통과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두 가지 활동 해봤는데요. 이 활동을 통해 여러분이 알 수 있는 의사소통 퀴즈 같이 해보겠습니다. 퀴즈의 정답은요. O 또는 X 이렇게 머리 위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 O 또는 X 머리 위로. 자, 그러면 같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친구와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이 내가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면 그냥 넘어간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 머리 위로 그려주세요. 선생님 한번 볼게요. 아, 우리 친구들 예쁘게 X, X 그려주고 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답은 X였습니다. 친구랑 대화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하는 말 이해 못했네? 이해 못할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면 그거는 잘 되고 있는 의사소통이 아닙니다. 친구가 이해할 수 있게 제대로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친구의 표정과 몸짓을 보면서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 맞다고 막 춤을 추는 친구들도 있고요. 감사합니다. 자, 정답은 O입니다. 선생님이 아까 알려드렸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의사소통할 때 선생님 지금 이렇게 손짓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 표정도 많이 쓰고 있어요. 표정과 몸짓을 보면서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아주 좋은 의사소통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친구와 이야기를 할 때 상대방의 감정은 내가 알 수 없으니까 내 마음대로 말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우리 친구들, 많은 친구들이 정답을 맞춰주고 있어요. 좋습니다. 정답은 X였어요. 상대방의 감정은 내가 당연히 알 수 없지만 그 친구들의 감정을 물어보거나 혹은 감정을 생각해 가면서 우리 친구들이 대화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의사소통이란 나의 생각과 상대방의 생각을 서로 전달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다. 자, 과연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들었는지 정답을 들어주세요. 과연 <laughs> X로 춤추는 친구들도 있고요. O라고 든 친구들도 있고 좋습니다. 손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아까 계속 처음에 딱 얘기했던 거죠. 의사소통이란 내가 생각하는 거, 그 나의 정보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거, 그 다음 상대방의 생각을 내가 받아들이고 또 이해하는 것이 의사소통입니다. 자, 여기까지 선생님과 함께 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의사소통 이번 시간에 해보니까 어떤가요? 많이 어려웠나요? 아, <laughs> 의사소통은 역시 어려워 하는 친구가 있네요. 아, 막 춤추는 친구들도 있고요. 우리 친구들 의사소통은요, 계속 생각만 하면 어렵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소통 방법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친구들, 선생님들과 대화할 때 꼭 표정이나 말투, 행동을 좀 더 올바르게 잘 지켜가면서 의사소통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 재밌었다고 우리 친구가, 은진 친구가 보내주셨네요. 네, 오늘 하루 종일 우리 Kywa로 놀러온 오후 동안 같이 해주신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라푼젤 선생님과 코알라 선생님, 그리고 저를 대표해서 우리 선생님들 모두 다 여러분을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에도 같이 해주실 거죠? 우리 Kywa로 놀러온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만나서 반가웠습니다.